뭔가 좀 챙겨 먹어야 되지 않을까. 흠. 그래도 one coin 재밌네.
들어왔어.
유폭 던진다 애들.
메기 같은데?
여기 둘.
거기 둘.
아, 시원할까?
페파 브로큰.
가자.
편하게 떨어질게.
아, 미안. 아, 아 지하이구나.
페파 다운.
나이스. 여기 나.
백이 다운. 다 나왔어.
나이스.
앞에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오른쪽 돌려볼게요. 앞에 hiding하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른쪽 돌려보고.
화되지 않나?
아싸리 공 타고 저거.
집 갔다 올게.
어어어. 안전해? 어.
오, 없어, 없어.
갈게 갈게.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어.
링이 또 여기네? 저거를 기점으로
오늘 씨. 영이 반갑다.
뻗어나갈 곳에 하나 떨어져 놔야 되는데.
안녕. 밤이야. 안녕. 음흠.
이거 먹고 올까?
갔다?
왔네 왔네 왔네. 사람 있네.
이 새끼들 이거 이거.
<laughs> 그래 내가 아다가리 하자.
아따가래?
이야.
아따가래? 아따가래?
잘못 들은 게 아니라니까.
자식들 안 되겠다. 야, hiding void는 안 되겠어 이거.
여기 왜 숨어있어 이 뒤에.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죽이러 가자. 안되겠다.
공을 꺼서 확 확 해버릴까요?
음흠.
밑에 있는데?
궁, 내가 좀만 더 앞에 가서 궁 그어줘.
못 빠져나. 저쪽으로 간다.
옥상에 걸게.
잡히다니 불쌍하군.
예, 아이씨 오른쪽.
어, 어, 오, 오, 오,
오른쪽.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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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오, 오.
위에 집에 걸게.
이제 태어나.
예, 뉴캐슬.
포탈? 나이스.
링이 가까워. 사십오 초 남았다.
아, 앞에 하나 붙어있을 텐데 조심해보세요.
온다, 포탈. 포탈, 포탈, 포탈.
아, 저 어디가
내 머리 위.
어, 오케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안 돼!
아크.
그래, 크랙만 했어요. 난 누울게. 어, 나도 죽는다.
떨어졌어, 일 층.
일 층이야? 어딨어?
에, 넘어, 넘어서, 넘었어, 넘어서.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디?
다음 링 축소까지 십 초. 몸이 묶어버리겠다.
여기 계단에 있네.
저기 가까이 있다.
올라갔다.
문안 일 층? 이 층 계단?
같이 가.
크랙이야? 누우면 안 된다, 골짜기.
덫에 묶였다.
들어가고.
군대를 배너를 찾았다.
한 팀 더.
만회야. 실드 충전 중.
좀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리조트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여기 궁 깔아줌.
이쪽으로 이동한다.
아, 우리 짤루. 나몰랑 리바이브함?
얘 시체 쪽에 있냐?
모르겠어.
여기랑
시체 쪽에 있네?
확인.
여기 또 여기.
아이씨, 파밍 못 먹, 못하겠네.
아니면 다 같이 탈래? 혼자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여기 여기. 저기 있거든. 정확히.
다, 형 이거 다 같이 타자. 다 같이 타서 쟤 몰아내고 파밍하자.
왼쪽 거, 오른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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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게.
먼 곳에 적이 있다. 공원 엑서스 활성 중. 결과는 내가 책임진다.
어, 편하게 파밍해.
야, 편하게, 편하지가 않는데?
아 그래? 그건 좀 아쉬운 거긴 해. <laughs>
아, 좀 더 편하게 놔둘게.
저기 적이다.
파갑이다.
장전 중. 기회를 회복 중이다.
야, 중앙 거, 중앙 거 한 번에 타서 갈래?
어, 중앙탑 한번 난 됨.
되거든? 간다?
하나 둘 셋.
일로 와. 여기 오른쪽, 오른쪽.
좀 묶어주세요.
애쉬 오른쪽으로 도망갔다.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웃겼어? 이 뒤에 애쉬 애쉬 다운. 잡았어.
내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더 있다.
야, 개, 개피. 나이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또, 여기.
레스 레스 다운.
일로 와, 이 새끼들아.
<laughs> 자식들아 어디
나이스.
떨어진다.
가니?
너네 개 못하잖아.
보잘것없는 분다군.
너네 개 못하잖아.
어, 난 저 바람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죽이는 것마저 더 싫어했다.
저 황금색 너무 탐나서 가보는 중. 유후 유후.
파티 열어주세요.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경량, 여기 총신 안정기야.
에드탄이 없네.
레벨 사.
여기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
어우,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여기 강화 파츠다. 거실드 제너레이터다.
여기 쓸까요? 술탄 들어오면 다 없겠다.
괜찮 괜찮. 이 시간이 낫겠는데?
여기서 만나자.
야, 나 항백, 나 그냥 보라색 백팩 바꿔줬잖아. 나 항뚝이라 가지고 필요 없을 듯.
여기 백팩이야.
배터리 두 개 남아.
여기 쉴드 배터리야.
또 그러니까
크레이버 맞았는데?
타라 아니야? 타라서 그냥. 그래본가?
차라야?
그래.
오늘, 오늘, 그 뒤에, 뒤에 살린다.
적 발견. 멀다.
여기 살린다, 여기.
살짝, 살짝, 가, 살짝 가볼게.
하나짜리 같은데? 그럼 무조건
눌, 지금 눌렸다, 지금 눌렸다.
어.
적이 나한테 온다.
하자, 이거. 하자, 하자, 하자.
못 빠져.
못 갔다.
못 빠져나가게 자.
브로큰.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적 쉴드가 깨졌어.
나이스.
살렸네. 확실 칠게나.
오히려 좋아. 오히려 살리는 거 기다렸다라 보라, 기다렸다 보면 됨.
하나, 둘. 내 앞에.
네네네네, 다운, 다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허.
링에 가깝다. 일 분 남았군.
비키 갔다 올게요.
안 먹혔네? 바로 크레이버 먹으러 가는 중.
나 뚝 내가 먹을게.
어, 먹어, 먹어.
이거 필요한 사람 있어?
나 있으면 좋아. 아, 내가 딱 내가.
괜춘. 에탄 여기.
여기 에너지 탄약을 챙겨라.
야, 근데 네가 크레이버면 네가 빨등이 낫지 않냐?
내가 놔주셈.
배터리 줄까? 여섯 개인데?
오케이. 그럼 내가 셀 여섯 개.
쉴드 충전 중.
<laughs> 좋아네. Good.
뭐 더 필요해?
아니야, 충분해. 나 배터리 네, 여섯 개 있어.
어, 집에 안 팀이랑 어디 쏜지 저쪽이다.
살짝 올려볼게, 오른쪽. One coin 하고 옴.
사운드. 예.
공, 공부해낼 거야? 오케이.
으흠.
이 층에서 대기할게.
으흠.
여기 적이 있다.
어, 보인다. 개미를
어, one coin 성공.
사격 개시.
개미 죽었어요?
달달하농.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어, 나한테 일 인궁 박아버리는데. 어, 죽여버렸어.
공격 확인 중이다.
나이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쉽게 못 빠져나가게 잡아.
나 붙여야 돼, 말해.
어, 안 붙여도 돼, 안 붙여도 돼.
공격 중.
복귀할게.
공원 넥서스를
어, 두 팀이야, 이제. 이제 두 팀 됨. 쏙. 아, 잘 놀다 왔습니다.
쓰러뜨라고.
어서와요. 이야, 확킬까지.
나 분, 분탕 완벽하게 쳤는데?
음. 야물딱지누.
이거 삼 대 삼 대 일인 듯?
음.
삼 삼 일? 내가 둘 죽여놔가지고 다시 살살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아.
링 축소까지 삼십 초 남았다. 잘 사용해라.
집에 하나 한 팀.
하는지 한 팀인지 모르.
하나 왼쪽 아래, 애쉬는 왼쪽 아래로 갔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둘 보였어. 그러면 집에 세 명 다 있겠다.
다리 어디 써야 되냐?
이거 위 밀고 위 쓰면 될 것 같은데?
십 초 남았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바로 앞에 있다.
저기 멀리 있다.
애쉬?
애쉬 대시 하나 빠졌거든. 집에 그대로. 크레이버야 저거.
다른, 다른 애쉬인데 이건?
이쪽 팀 애쉬 있었거든요. 노란색.
움직이지 않으면 링에
크레이버.
워워워워.
따라잡힌다.
아, 공위치 개애매하다. 왼쪽 크레이버? 여기.
아, 자꾸 크레버가 안 나오게 하네.
두 번째 분대다.
애쉬가 혼자 남은 애지?
어, 잠깐만, 오! 오! 애쉬가 혼자 남으네. 애쉬, 알터, 레버가 한 팀임.
저기 레버, 레버 크레이버?
음흠.
오겠다, 잠깐만.
기지를 회복 중.
태우가자, 천천히. 왼쪽에 샷각 나온다, 조심.
이거 안 걸린다?
표적이다.
왼쪽으로 더 돌려도 돼.
여기로 집결한다.
에, 단타까지 갔다.
예, 왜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왜 일로 감으려 그래?
아래로 떨어진 것 같은데, 나?
여기 없어? 여기 있어, 있어.
하나, 하나 있니?
있네 있네 있네.
못 빠져나가게.
또
하나 백오십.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얘 동양, 동양에
풀스 다리한타.
하나 또 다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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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 아래?
잠깐 이제 자리 뺐다.
그 레버, 레버.
표적이 가깝다.
아, 보내, 자리만 보내자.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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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그냥 자리만 좀.
보내? 둘 다운이야, 애들.
밑에, 밑에 살렸거든?
어, 야, 죽일게, 이거.
이리 와.
끝났어, 끝났어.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어, 끝났어.
공격받는 중이다.
레버 애들 끝났다.
맞다.
이제 떨어질게 이제. 이거 아래 아래 가능한가? 내 아래 내 아래.
봐줄게.
아, 애쉬 왔다.
봐줄게.
위에 둘? 위에 하나 크랙이야.
하나 다운. 위에 공 그어볼게.
이렇게 까고 와야 돼.
하나.
적이 나한테 온다.
나이스. 하나 더. 크레이버는 까비.
공격받고 있다.
나이차.
크레이버로 잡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 미안. 나의 이공이공이 불타, 불고 멀었어.
<laughs> 아, 그건 인정이지. 하긴 지지. 아쉽구만.